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엔 좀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목처럼요. 5% 10일, 62.5%, 5% 10번, 47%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왜 이렇게 제가 생각을 했는지 이런 것들도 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주식을 하다 보면요, 여러 가지 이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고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이놈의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공매도도 치고 이거 언제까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미국 주식처럼 뭐 우상향하는 것도 아니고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단타를 치고 싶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또 장기 투자를 하고 싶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또 스윙을 하고 싶기도 하고 합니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돌아가 가지고 한번 데이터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 10일은요, 내가 보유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오르는 상승폭이 5% 정도 되는 수준이 10일 동안, 10거래일 동안 일어났을 때, 그게 뭐 6개월이 됐건 뭐 1년이 됐건 뭐 한 6개월 정도로 칩시다. 한 6개월 정도에 6개월이면 120거래일이죠. 맞나요? 예. 6개월이면 120거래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120거래일 동안에 5% 올라가는 게 10일 정도 있을 때는 이게 62.5% 정도의 수익률이 나고, 그리고 내가 단타를 5%짜리 단타를 10번을 연속으로 치고 내가 손실이 없었을 때 그때가 47% 수익이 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 여기부터 봅시다. 사실 여러분들 단타를 쳐봐서 아시겠지만은 내가 이제 5%를 투자한다는, 내가 5% 수익을 낸다는 거가 상당히 쉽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무려 10번이나 성공해야 되고 단 한 번도 실패가 없어야 된다. 그죠? 그 전제 조건이 47%입니다. 왜 47%냐? 50%가 아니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요, 여러분 단타를 쳤을 때 어떤 것이 있냐면은, 내가 5%를 벌었잖아요. 그럼 대부분 단타를 치면은 그 5%를 빼놓고 또 단타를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로 생활비를 마련한다, 단타로 뭐 전업 투자를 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에 내가 5%의 수익률이 났을 때, 5%의 수익률이 났을 때, 내가 수익이 5%가 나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무슨 말이냐면은 매수 매도하고선 세금이 떠오면 0.3%죠. 0.25%라고 하지만 0.3%로 가정을 하고 0.3%가 생겨요. 그러면 10번이면은 3%입니다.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내가 5.3%의 수익이 나야지만, 예, 5.3%의 수익이 나야지만 5% 수익이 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떤 주식이 단타로 내가 5%가 올라갔다는 것을 가정하에서 5% 올라간 것을 내가 단타 쳤다. 계속 다 성공했다. 그러면은 수수료 3% 제외하고 47% 됩니다. 그런데 네가 어떤 종목에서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매일 이렇게 올라가지 않겠지만은, 그죠? 뭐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하겠지만 결국에는 내가 올라간 정도의 상승폭이 10번이 생긴다. 그렇게 되면은 62.5%가 됩니다. 왜? 내가 계속 보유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보유한 종목이 복리로 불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오늘 예를 들어서 5%가 올랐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날도 내 자산 5% 오른 자산의 5%가 또 오르는 겁니다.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 오른 자산의 뭐 3%면 3%, 5%면 5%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른 시점 기준으로 10번이 오른다고 하면은 62.5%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확률을 놓고 한번 비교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단타 쳤을 때 5% 이상 벌어들 확률이 몇 프로나 될 것 같습니까? 정말 적어요. 왜냐면은 하루에 내가 상승하는 종목을 사가지고 5%의 추가 수익을 내서 팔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었는데 5%가 올라간 경우는 많이 있죠. 일단 그 5%의 기준 자체가 이 왼쪽에도 많습니다. 두 번째, 내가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10번의 수익을 내는 경우, 그게 뭐 기한이 크게 상관없이 무제한의 기한을 줬을 때 10번 연속 내가 실패하지 않을 확률을 따졌을 때 쉽지 않다는 거죠. 근데 뭐 기간이 뭐 6개월이든 6개월의 기간을 둡시다. 6개월 기간 동안에 지금 같은 상승장이 아니더라도 5%씩 올라가는 게 10번의 확률은 드문드문 일어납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이 어딘지가 확실하게 보여요. 물론 이 단타의 가장 큰 장점은 주가가 대세 하락일 때 그리고 횡보장일 때 빛을 발휘하는 거 맞습니다. 맞지만은 횡보장임에도 불구하고 단타는 특히 이런 제가 극단적으로 말씀드린 이런 두 가지 사례를 제가 들었지만은 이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내가 얻어가는 게 적다. 리스크 대비. 일단은 5%라는 수익률을 내야 된다는 자체도 리스크가 클 뿐만 아니라 그걸 연속으로 성공해야 된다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뭐예요? 시간에 쫓기게 됩니다. 시간에. 예. 시간에 쫓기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리스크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에 반면에 이 스윙 같은 경우 그리고 좀 중장기 같은 경우에도 리스크가 있습니다. 왜? 지수가 무너지거나 작살나면 내가 여태까지 벌었던 수익 다 토해내기 때문에. 하지만은 오른쪽에 비해서는 확률이 높다 이거죠. 예를 들면 이게 똑같습니다. 자, 내가 단타 쳐가지고 10% 벌 확률이 있습니다. 네, 10% 벌 확률이 있어요. 단타 쳐서 얘도 10% 벌 확률이 있어요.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얘가 더 높습니다. 단타가. 왜? 10%는 단타가 하루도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만 성공하면은 거의 10%가 됩니다. 그쵸? 왜? 9.4%가 되겠죠? 근데 얘는 10%가 언제 갈지 몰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럼 결국엔 뭡니까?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는 이 기간이라는 겁니다. 기간의 리스크를 내가 감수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죠. 내가 기간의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중장기적인 수익을 내가 얻기 위해서는 왼쪽과 같은 방식이 저는 더 효율적이라고 보고, 중장기 방식이 아니라 내가 단타적으로 내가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내가 투자를 하겠다, 매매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오른쪽과 같은 방식이 맞을 수가 있겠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왼쪽도 그렇고 오른쪽도 그렇고 이 10%의 수익을 얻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50% 이상, 100% 이상, 적어도 30% 이상의 수익을 내가 내기 위해서 주식을 하기 때문에 오른쪽 같은 방식으로 하면은 결국에는 처음에는 잘 나갈 수 있지만은 이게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짐에 따라서 이 기간 리스크를 감당하지 못하고 무너지게 돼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예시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저희가 항상 리뷰를 드렸던 SIP 반도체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에서 얘가 결국엔 대세 상승으로 올라왔지만 여긴 제외하고 요 마디를 봅시다. 요 마디가 61%가 상승한 마디입니다. 여기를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우여곡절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여기서부터 뭐 10%, 10%, 20% 먹기까지는 상당한 고통을 감내하면서 가야 돼요. 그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오른 날을 따져보면요. 오른 날을 따져보면 이게 하루, 그죠? 이틀, 3일, 4일, 이게 5일, 6일, 이틀입니다. 6일, 그 다음에 여기가 7일, 그리고 여기 8일, 9일, 10일, 10번입니다. 그죠? 실질적으로 내가 얘를 2020년도 3월부터 8월까지 5개월간 투자하면서 올라갔던 날은 실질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일입니다. 그런데 이 기간에 내가 보유하고 있었다면 61%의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죠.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내가 3월부터 이 6개월 동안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했을 때 전체 자산의 60%에 해당되는, 60%에 해당되는 수익률이 날 수 있느냐? 그건 미지수라는 겁니다. 그건 미지수다. 하지만 내가 요런 시장에서, 요런 시점에서 내가 단타를 해가지고 수익을 내겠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마이너스이지만은 16%의 마이너스지만 내가 보합은 만들 수 있고 약수익은 만들 수 있다. 요 정도의 그 내용이죠. 즉 무슨 말이냐면 단타 매매에 있어서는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부를 끌어올리기 위한 방법보다는 리스크 관리 측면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단타를 꼭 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니지만은 단타에 필요한 거는 정말로 내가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주식을 할 때, 보수적으로 할 때 필요한 방법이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이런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 근원적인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단순한 얘기고 좀 극단적인 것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런 걸 계기를 토대로 아, 이래서 이랬었구나, 저래서 저랬었구나, 무조건 근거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고 이유가 있고, 막연하게 주식을 하시는 것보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가지고 근본적인 것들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서 본인이 어떤 식으로 내가 투자를 해야 될지 투자 개념을 정립하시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